학급운영비 개산급 집행에 대한 지급과 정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경기도교육청 학교회계 예산 편성 기본지침에 의하면 학급 운영비가 개산급으로도 담당교사에게 지급이 가능합니다. 개산급으로 지급된다는 의미는 학급 운영비가 교사 개인 통장으로 입금되고 이후 교사가 집행하여 정산하는 방식입니다. 업무 절차는 담당교사가 품의를 하고 행정실에서 임시출납원을 임명하고 개산급을 지급하면 담당교사가 집행하여 정산서를 제출하는 과정입니다. 먼저 담당교사가 품의를 진행한 후 행정실 담당자가 지출원 인행 위시 임시출납원을 지정하는 절차가 수반되어야 하는데요. 지출원 인행 위서에 기타로 유형을 선택하고 수령인을 담당교사로 설정, 개산급여부에 예를 선택한 후 임시출납원을 등록하면 됩니다. 임시출납원 목록 확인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지출원 인행위 개요란에 임시출납원 임명과 개산급 지급에 대한 기한을 하고 담당교사에게 개산급을 지급합니다. 이후 담당교사는 개산급으로 지급된 학급 운영비를 사용하고 임시출납원 임명기간 종료 후 오 일 이내에 에듀파인 시스템에서 정산을 합니다. 에듀파인에서 사업관리, 사업담당, 개산급 정산 등록 탭에 들어가면 정산화면이 뜹니다. 수령 내역을 확인하고 정산 내역의 사용일자, 사용업체명, 사용금액을 입력하고 정산을 합니다. 첨부 파일에 카드 영수증 등 증빙 서류도 첨부합니다. 정산서를 에듀파인 시스템에서 출력한 후 서명을 하고 카드 영수증 등 증빙 서류 원본을 첨부하여 결재를 득한 후 행정실에 제출하면 정산 완료입니다.